아, 빼가지고 저기다 놓으래요. 저기 하수 아니 하수도래네. <laughs> 아유, 여기 나무 갖다 놓으면 죽.
여기 먹을 건데. 죽 끓일 거라고? 아, 김이 지금 또 하나 놓지. 어유.
아우 뜨거라, 아우 뜨거라. 아이씨. 여기다 갖다 놓으래. 아, 너무 세대.
아, 너무 세게 돼.
언니가 세서 저기 뭐지? 저거 안 돼.
됐어?
탈락.
됐어 됐어?
아니야, 닭.
잡동사가 아니라 이놈아. 두견새, 두견새.
파를로? 아니, 파를 놓다가 끓여야지.
아니, 불 좀 다 빼고.
파를 저 안에다 집어넣었다가
야, 접동새가 아니라 두견새야, 두견새.
한번 이렇게 후진 다음에 뒤적거린 다음에 꺼내면 되지 언니. 익으라고. 조심해요. 언니 물 죽이 너무 물 적지 않아?
하는 거야 알아서.
푸짐해.
아니, 얼른 여러분이 다 와. 그걸 앉으시고.
뜯어 이제 뜯어.
그럼. 뭐 이게 뭐.
가위 없어?
대표가 한번 손.
그 저거 없나?
보내야. 이제 알아서 뜯어.
야, 이거 들어, 이거 들어.
그거 뜯으라 그래. 그거 그거까지 줘.
아니 그냥 들어와 괜찮아. 안 뜨거워. 자.
그래 배부르고 저기 하지.
아니 내가 여지껏 뭘 뜨거워.
아니 말이 아니 말이 많네 그냥 해갖고 주는 대로 먹는 거야. 그거 하나 뜯어. 저 회장도 하나 뜯어.
국물 없어.
아이고 좀 눈 매워라.
아니, 국물 떠오면 돼.
당신 얼른 풉니다.
네, 그거를 해야 되겠다.
여기야. 장갑은 없어.
사장님, 장갑 없어요?
껍데기도 괜찮아.
이걸 잡아.
이걸 다 뜯어야 돼.
아니야 아니야 먹어.
아니야. 야, 먹고 싶은 거 뜯어가.
뜨거워서 탈 수 있나 모르겠다.
이거 하고
장갑 끼고 해야 되는데 안에 장갑 껴야 돼 안에.
돼.
안에다가.
너무 뜨겁다.
이거 하고
안에다 장갑 끼고 해야 된다 이렇게.
나중에 국물에다 밥 먹으면 돼.
흰 장갑 하나 얻어다가.
아니 지금 녹죽 흰 장갑.
혹시 신장갑 있어요?
또 죽 써요. 내가 또 하나 빼줄게 병민 아빠.
무식하게 잘 먹는다 무식하게.
그냥 먹는 거야 이거.
흰 장갑 없죠? 사장님 흰 장갑
난 껍데기 그냥 먹을게.
찾을 거 찾아.
잡아봐.
아니?
뜯어 뜯어.
저 쌀
뜯어 뜯어. 장갑 끼고 뜯어.
봐라, 내가 하고 나면 자기가 하고 좀 그래봐.
저 여기가 저거. 밥도 있어요?
잘 뜯어놓으신다.
근데 밥도 있어?
죽 써 죽 써.
어,
여기 봐.
어머, 이거는 뭔데?
얘도 하나 들었다. 환기.
야, 오빠가 먹던 거 한 입 먹어라.
오빠하고 지랄이가 안 먹어.
야, 부드럽게 잘 익었다.
좀 뜯으세요.
빨리 이거 저
지랄이.
어? 이런 데는.
집게 갖다 줄까?
옥금수보담 좋지. 저기 저 우리 동네 그 옥금수라고 거기도 좋아요. 그런데 이런 거
어쩌다 먹으면 코가 뻥이 안 뚫려 뻥이.
먹을 게 있으면 또
이거 버려야지 이제 그거. 썩는 게 아니래.
그건 썩진 않는데.
집에다 삭혀잖아.
그걸 썩을 수 있는 거지.
근데
가오리가 진짜 홍어인데 내가 날거를 못 먹으니까 뻥 뚫리는 거 사다 먹었단 말이야.
잘 찍어요.
내가 타고 무서우면 타지 마.
우와.
오.
얼쑤! 좋다! 너 날아간다! 얼쑤! 얼쑤, 침 나왔어!
오늘 침 마시는
어, 침 나왔죠? 막 뒤집어 엎어, 이제 막. 막 스리니까 엎어, 막. 막 엎어, 엎어, 엎어.
걸렸어. 걸렸어.
응, 멀리 왔어.
멀리 왔어?
어.
아유, 허리 아파. 아니, 나는
아니, 오빠 안 찾아?
아유, 오빠. 서방님.
역삼에 서방을 왜 찾냐?
머리가 다 이래 얼굴이 넙죽하게 나온다. 술 갖고 이래 오골
뺑덕이 어머니야? 뺑덕이 어머니야?
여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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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.
아, 잡지 마, 잡지 마. 넘어질까 봐. 넘어져도 이 안에 있으니까 잡지 마. 다리 뻗어, 일리. 어.
아, 사이즈.